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티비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넓은 쓰리룸 빌라 매매입니다. 부곡 초등학교 도보 칠 분, 부곡 고등학교 도보 칠 분, 중심상가 도보 이 분, 버스 정류장 도보 일 분, 성포역 예정지 도보 이십팔 분, 수인산 앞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총 오 층 중 이 층으로 저층 선호하시는 분 강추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없습니다. 코너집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넓고 구조 좋은 쓰리룸 빌라 찾으시는 분 빨리 연락주세요. 주방입니다. 주방 측면입니다. 주방 쪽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안쪽에서 반대쪽으로 촬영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쪽 다용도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